오늘의 수강생을 모셔보겠습니다. 아유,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햄스트링 올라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스트레칭도 안 해.
<laughs> 대전에서 그 대학원생으로 좀 공부하고 있는 김광일이라고 합니다.
음. 대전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예, 대전에서 왔습니다.
오늘 대전에서 오신 거예요?
예, 예.
와우. 야구의 그 경력.
사회인 야구 시작한 지는 이제 일 년 반 정도 됐고요.
일 년 반이요? 어, 오래 안 되셨네요?
네네. 그 전에 이제 잠깐 야구를 조금 배우긴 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음, 고등학교 때요?
예, 고등학교가 야구를 하는 고등학교여가지고 광주제일고였습니다.
어디 고등학교 나오셨나요? 광주일고 나왔어요?
예, 광주제일고입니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저 스물여덟입니다.
<laughs> 아이고, 참. 어, 돼지띠?
<laughs> 예, 돼지띠입니다.
그럼 띠동갑 학교 후배네요?
<laughs> 아.
어, 학교 좋은 데 나오셨네요.
<laughs>
그럼 오늘 저한테 그 배우고 싶은 게 어떤 부분이세요?
배트에 힘을 싣는 걸 잘 못해서 그 부분을 좀 고치고 싶습니다.
배트에 힘을 싣고 싶다.
네네.
강한 타구를 만들고 싶다.
만들고 싶습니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몸을 풀면서
학교를 너무 잘 나오셨으니까 예. 아마 몸속에 그 학교에 대한 그런 그 야구 실력은 아마 흐를 것 같은데.
가볍게 천천히, 처음부터 세게 하지 말고 그냥. 오! 타격폼으로 따지면 그 프로야구 선수 중에 누굴 좋아해요?
저는 김태균 선수 제일.
아, 그래서 폼이 약간 태균이 형 비슷하게 가볍게 한번 툭 쳐보세요.
예, 예.
오. 어, 근데 일단 자세 자세인데 공을 대하는 태도 너무 좋아요. 공 하나 올려주면 그냥 막 치기 바쁘거든요.
아.
이렇게 막 정신없이. 근데 딱 올리면 딱 이 눈빛과 집중도가 너무 좋아요. 타구가 그렇게 멀리 나갈 수가 없네.
예.
백 스피드가 스윙할 때는 빠른데 타격할 때는 맞는 순간의 시점에서 더 임팩이 좀 쫙 들어가야 하는데 처음 출발부터 끝까지 스피드가 똑같은 느낌이에요.
네네네. 네네. 아.
지금 공이 있으면
아. 예.
이런 느낌이에요. 손목의 힘이 배트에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직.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찾아볼게요, 같이. 음... 아니요, 폼은 되게 좋으세요. <laughs> 어. 음, 이게 그 허리 회전이 좀 약하네.
아, 회전이요.
예, 허리 턴이, 힙 턴이라고 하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공을 맞았을 때 힙 턴이 좀 약하니까 이 방망이의 순간적인 스피드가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통짜 스윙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일정한 스피드 이런 느낌이에요. 처음과 배트 맞는 점의 느낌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턴이 약하다는 거예요. 허리가 이렇게 턴을 해야지 순간적인 이 배트가 스피드가 살아나는 거거든요.
그 왼쪽 발을 내디는 순간에 바로 이제 턴을 해야 되는 걸까요?
발이 내디는 순간에 턴이 바로 돼야죠.
바로 그냥, 바로 그냥.
그 대신 배트는 남아있어야 돼요.
네네. 배트는 남아있는 상태로.
예. 남아있고 턴을 하는 순간에 턴이 먼저 출발을 하고 배트가 나오는 거죠.
아,
여기서 탁 짜자는 느낌이 없으니까 이런 느낌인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회전을, 턴을 허리를 한번 허리로 친다 생각하고, 그런다고 해서 상체는 이렇게 따라 허리를 턴하려고 그러면 상체가 따라가게 되거든요.
예, 예. 안 따르면 안 되고. 네네. 네네.
그건 안 돼. 차라리 배를 낸다는 느낌으로, 배를 이렇게 편다는 느낌으로 회전을 해요.
배를 낸다는.
상체는 수그러지면 절대 안 돼요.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강도가 훨씬 좋아요. 오케이. 어때? 아까보다 좀 힘이 좀 실리는 것 같은데?
네네네.
오케이. 아까 천천히, 일부러 천천히 친 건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연습을 하면 이렇게 그냥 치면 이게 스피드가 나는지 느낌이 안 나요. 근데 이제 턴하면서 배를 넣는 느낌이면 이게 자동적으로 이게 턴이 되면서 스피드가 가속이 붙거든요.
네. 음,
오케이. 턴. 턴이 지금 아직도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죠. 배를 낸다는 느낌으로.
예.
배를 이렇게 낸다는 게 아니고 정면으로 그냥 내는 거예요.
아, 예. 아, 저 정면으로.
가슴으로. 앞으로. 그럼 어떻게 돼요? 회전이 자연스럽게 가속이 붙는 거지. 아직도 안 내지죠? 팔만, 팔만 가죠?
아.
말은 쉽지만, 이해는 쉽지만 잘 안 돼요, 몸이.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내려고 하죠? 근데 이게 아닌?
어,
그렇죠. 좀 더. 오케이. 자, 배팅 한번 쳐볼게요. 처음부터 세게 칠 필요 없어요.
예.
이게 당연한 거예요. 다 이렇게 연습을 하셨어. 그거 봐요. 근데 제가 먼저 이제 미리 보여드릴게요.
네네.
늘 이제 수강생들이 오면은 어떻게 연습을 하시냐면 뒷다리도 이렇게 되면서 전부 다 이런 느낌이에요. 공도 오기 전에.
아,
배트 스피드도 여기서만 이렇게 돌고 공도 맞지도 않고 다 땅볼이에요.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쳐야 하냐면 반대쪽으로 쳐야 돼요.
아, 어, 밀어가, 밀었죠.
오른쪽.
아,
근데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쉽지 않.
못 치겠죠. 그러니까 공이 오면 어떻게 쳐요? 이거를 힘으로 친다는 생각이 아니고 이런 느낌으로.
네.
그래야지 강하게 치더라도 센터 방향으로 가는데 지금은 뭐 다 이런 느낌이에요.
네네. 예.
그러니까 배를, 제가 얘기하는 배를 낼 수가 없는 거지. 상체가 쏟아지니까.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휘두른다는 생각 말고 이쪽으로 이렇게 좌측으로 생각하고 치시면 타구가 힘이 실릴 거예요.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극단적으로 오른쪽에다 배를 내면서 세게 안 쳐도 돼요. 오른쪽으로만 보내봐요.
아이고.
그렇지? 오른쪽으로 안 가죠?
예.
이것도 아주 좋은 스윙인데 더 오른쪽으로 일단 쳐봐요.
좀 더. 지금 좋아요. 지금은 오른쪽으로 치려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배가 살짝 나오면서 배트가 레벨이 돼요. 이게 레벨이거든요.
아, 네네네.
레벨이 돼요, 지금. 그러면 타구에 힘이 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서 배까지 내준다고 하면 회전이 되기 때문에 타구에 힘이 실릴 수밖에 없어요.
네네.
지금 방금이 베스트 스윙이에요.
네네. 방금, 아, 방금이요?
정말 잘 맞았어요. 이거는 타구에 힘이 실린 거예요. 이건 알배트로 정확한 야구공을 쳤으면은 이건 무조건 펜스 한 투 바운드까지는 가요.
음, 네네.
근데도 더 오른쪽으로 쳐봐요. 오른쪽 가려면 배가 더 나와야 하고 배트가 더 몸에 붙어야 돼.
더 뭐야? 아, 더,
그러면서 이게 스피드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 오른쪽 이제 조금씩 가잖아요.
네.
오케이. 지금 스윙이 오히려 훨씬 좋아. 이러면 맞으면은 장타가 나와요. 그래서 그 스윙에서 조금 빨리 맞으면 좌측이 가는 거고, 거기서 정확한 스윙이 맞으면 가운데로 가는 거고, 조금 뒤에서 맞으면 우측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오른쪽으로 쳐도 된다는 거예요, 지금.
아,
오케이. 나이스 스윙. 이거 나이스 스윙이에요. 오케이. 아까 지금은 많이 좌측 갔지만 아까 그 가운데로 간 타구 하나 있죠.
네네네.
그게 정말 베스트 스윙이에요. 가스, 가슴도 나오고 회전도 되고, 그거는 무조건 장타가 나오는 거예요. 스윙이 너무 좋아서 그냥 그 스피드만 붙이면은 장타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인에서 아웃이라고 하죠.
이래서, 예. 예.
근데 처음 왔을 때는 전부 다 대개 다 아웃에서 인이에요.
음,
먼 곳에서 가까운 데로 온다고 해서. 그러면 절대 이 기계의 볼이나 경기 때 좋은 타구 나오지 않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후배님. 광주일고. 교감을 부를까요? 회전을 하려면 이게 또 근데 하지 말, 이렇게 하지 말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
예. 아, 또,
이게 배를 이렇게 내지 마라. 왜 배가 나오냐. 배트가 먼저 나와라. 이러면 절대 스피드가 안 늘어요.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빠르잖아요.
네네.
임팩트에서.
네네.
맞는 순간에 임팩트에서.